지금부터 원과 타원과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하고 타원인데요. 어, 결국 이제 원이라는 것은 이제 이러한 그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자체가 바로 이제 원이 됐고, x의 y제곱이 equal 일이라는 이러한 이제 그 원이 있다고 하면요. 이러한 원을 어떻게 하면 이제 그 타원이 되냐면은, 어, 이러한 원을 어, 이쪽으로 확대하고요. 가로로 확대하고 이 세로로 이렇게 축소시킨다면 어떤 형태가 되겠습니까? 결국은 이러한 형태의 그 타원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, 이게 바로 이 타원이 되고요. 이 원에서요. 반대로 이러한 원을 이쪽으로 축소시키고 이쪽으로 확대를 시킨다면 결국 이제 이러한 타원이 되겠죠. 이런 타원. 그래서 그 원을 그 가로 방향으로 세로 방향으로 이 확대 축소시키면 결국 x축의 방향으로 뭐 확대, y축 방향으로 뭐 확대 축소를 시키면 결국 타원이 된다라는 사실을 어, 직감적으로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데요. 가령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우리 x 플러스 y제곱 equal 일이라는 이러한 그 원이 있는데 이 원을 x축의 방향으로 방향으로 a배만큼 우리가 그 확대 내지는 뭐 축소를 이렇게 시키고요. 이 y축의 방향으로 b배만큼 이것도 마찬가지로 확대 축소를 시킨다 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원래 이 원이 이렇게 있었는데요. 이 점의 그 좌표를 우리가 large 엑스와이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거를 그 x축의 방향으로 뭐 a배만큼 확대 축소시켜서 결국 이제 이런 타원이 된다면 결국 이 점은 결국 이제 이 점이 되겠죠. 엑스와이가 되는데 이때 그 x축의 방향으로 a배만큼 한 거니까 결국 이 small x는 이, 이 원래 이 x축의 방향으로 그 large x였는데 그걸 a배만큼 하니까 에이엑스가 되겠죠. 그리고 y, y축의 방향으로 또 b배만큼 확대 축소를 시켰으니까 결국 small i는 그 b large y가 이런 형태가 되겠죠. 그래서 이, 이 원의 방정식이 large x제곱 플러스 large y제곱이 일이니까요. 이 식에서 우리는 x는 a분의, a분의 small x가 되고요. large y는 그 a분의 small y가 되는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 이제 그 이 함수식을 우리가 만족시키니까 결국 a분의 small x의 제곱 플러스 b분의 y의 제곱이 일이다. 결국은 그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이 일이라는 이러한 그 타원의 이 방정식이 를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어, 예를 들어 보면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일을 그 x축 축의 방향으로 방향으로 이 배만큼 이 우리가 그 확대시켰다. 그러면 새로운 어떤 그, 그 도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냐? 결국 이제 타원이 되는데요. 이, 이게 지금 이 점의 좌표가 어, 이거 일이고요. 이걸 A, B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이 x축의 방향으로 이 배가 되니까 결국 새로운 그 우리가 그 이 길이가 이 길이만큼이 두 배가 되겠죠. 이렇게 새로운 x축의 방향으로만 두 배 하니까 y축의 방향은 움직이지 않으니까요. 결국 이러한 그, 그 타원이 된다는 이야기죠. 그러면 이런 새로운 그, 그 좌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 결국은 이게 이제 엑스와이가 되는데 그 x는 결국 이 a에서 두 배만큼 되니까 이에이가 되는 거죠. x좌표는요. y는 변함이 없죠. 그냥 y축은 y축 방향으로는 그대로니까요. 결국은 이게 b가 이렇게 되는 형태죠. 그래서 이, 이, 이 식이 a, a제곱 b제곱이니까 결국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일이라는 이런 그 식이 만족을 되니까 결국 여기서 a가 이분의 x고요. b는 바로 y가 되겠죠. 그래서 이 함수식이 이분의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일이다. 그래서 결국은 사분의 x제곱 플러스 어, y제곱이 일이라는 이러한 그 타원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원과 타원에 대해서 지금까지 그 공부를 했었는데요. 결국 이, 이 원을 이 가로 방향이나 세로 방향으로 확대 축소시키면 결국 타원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그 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, y축 방향으로 B만큼 그 확대 축소시킨 게 바로 이런 형태가 되고요. A와 B는 같지 않다라는 사실. 그래서 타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유도할 수 있습니다.